이천십 년도에 그 노인복합단지라고 한 구만 평, 구만 평이 한 사백, 지금 현재 구만 평에 육백팔십억이라는 그 사업이 지금 진행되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기초공사도 안 끝났는데요. 지금 한 사백팔십억이라는 돈이 지금 들어갔어요. 빚이 한 이백팔십억 정도 들어가고요. 근데 제가 그 인근에서 그 생태체험 학습장을 하려고 양서류 사업을 했었거든요. 그랬는데 어느 날 제가 이천십일 년도에 이제 허가를 내고 이제 사업을 시작했거든요. 그랬는데 그해 시월 달에, 시월 달에 이제 발파를 인근에서 한 백, 백 미터 떨어진 곳에서 발파를 시작을 이제 하기 시작했어요. 했는데 그 다음에 이제 생태계가 다 폐사돼가지고 저는 발파가 뭐가 뭔지도 몰랐었어요. 근데 <laughs> 산란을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는 지인분이 경찰서 가서 정보공개 요청을 한번 해보시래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제가 경찰서에 가서 제가 정보공개 요청을 한 게 이천십일 년 시월이에요. 근데 발파를 십일월 달에도 또 했었거든요. 그래서 근데 경찰서라고 하면 누가 경찰, 경찰이 누가 의심을 하겠어요. 그랬는데 발파를 십일월 달에 했기 때문에 십이 년도에 제가 또 십일월 달 거 발파를, 발파 자료를 또다시 정보공개 요청을 했거든요. 했는데 이제 대화 중에 뭔가 조금 거짓이라는 그런 게 느껴져가지고 제가 이제 우연치 않게 문서를 이렇게 한번 비교를 해봤어요. 해보니까 전부 다 문서 조작을 해놨더라고요. 경찰서에서 정보공개 요청한 자료가요. 그래서 좀 충격이었었어요, 저는요. <laughs> 충격이어가지고 이제 경-, 민원실 가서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저희가 이사하면서 제가 거짓말을 했어요. 서류를 분실을 했으니까 제가 법정인 자료가 필요하기 때문에, 어, 정보공개 요청을 다시 또 요구를 했거든요. 또 해서 줘가지고 지금 저한테 있는 게 세 개가 있어요. 근데 처음 자료 준 거하고 두 번째 준 자료하고 비교를 해보니까 처음 자료는, 어, 똑같은 연도수에 똑같은 날짜에 처음 자료는 사십 회 발파를 하고 두 번째 자료는 구 회, 육 회 발파를 하고 사인도 다 다르고요. 그리고 세 번째 또 정보공개 요청한 자료도 보면요. 두 번째 정보공개 요청한 자료하고 거의 비슷하게 맞춰서 했더라고요. 근데 어디에서 또 안 맞냐면요. 사인 하나가 또 안 맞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황당했어요, 솔직히.
음.
예, 이제 싸움은 이제 그때부터 시작해가지고 제가 지금 구 년째 싸우고 있거든요.
네.
근데 사실은 제가 다문화 가정이에요. 이제 저희 할아버지가 이제 독립운동가 때 중국으로 가셔가지고 이제 저는 어렸을 때부터 이제 이제 저희 할머니가 이제 막 그 뭐라 어, 자료 있잖아요. 영수증이랑 이제 갖고 있었어요. 왜냐면 거기서 살아남으려면요, 그걸 발견되면요, 좀 <laughs> 위험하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 좀 사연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한국에 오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이 있어서 제가 이제, 이제 오게 됐는데, 그래서 경찰이라 그러면 저는 믿었었거든요. 그랬는데, 이게 <laughs> 그런 일들이 있었거든요. 이제 지금, 근데 그 뒤로 이제 저희 사는 동네 인근에 롯데에서 이제 개발을 하다 보니까 리조트, 골프장, 아울렛 이제 들어오다 보니까 당초에 이제 농, 한 평당 삼만 원짜리가 지금 한 몇백으로 올라갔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 공무원들이, 공무원들이 투기, 특혜 이런 사례들이 나날이 가면 갈수록 늘어나는 거예요, 사건들이요.
음,
그래서 지금 마을에서 지금 고발까지 지금 들어갔거든요. 들어갔는데 문제는 뭐냐면요, 경찰서에서 조사를 안 한 거예요.
음,
예. 왜냐면 저희 마을에, 저희가 마을에서 마을 공무원을 고발을 했을 때는 오죽했으면 이렇게 했겠냐고요. <laughs> 예. 저희도 진짜 고민을 많이 하고 하다가 이제 이렇게 결정하고 이렇게 진행한 거거든요. 근데 그 담당 공무원들 보면, 저희 마을 공무원을 보면요, 어, 그분 같은 경우는요, 토지만 갖고 있었어요. 당초에 그 구만 평 그 현금 보상 받으신 어르신 분들은 한 백삼십일 명 정도인가? 그 정도 되거든요. 근데 똑같은 토지주인데 이제 상가부지 같은 경우도 이제 공고 공람을 해서 시행하는 사업인데 공고 공람 시행 사업을 무시하고 대토로 이제 그것도 문서 조작이에요. 대토로 해서 줬다. 이주 대책으로 해서 줬다. 그런, 예.
주지도 않고.
아니요, 줬어요.
네, 주긴, 네,
그분들한테는. 공고 공란도 없이. 근데 저희 주민들은 원하는 게 뭐냐면요, 공평하게, 공평하게 하기를 원했던 거거든요.
돈을, 돈을 달라고. 어, 공, 공평하지
근데 그런 절차를 모든 것을 다 무시하고 그렇게 진행을 한 거거든요. 근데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지금 이거 말고도요, 또 무슨 사례가 있냐면, 어, 맹지에다가 건축 허가가 나간 게 있고요. 그 다음에 그 건축물 대장에는 농산물 판매만 하남이라고 썼는데 거기에서 지금 영업 허가를 내줘가지고요. 지금 커피 막 이런 거 술 같은 거 팔고 엉망이에요. 말 그대로 엉망이에요. 그래서 지금 현 군수님이 어, 후보자 시절 때 내가 군수가 되면 불법이나 불법이나 특혜 의혹 같은 게 있으면 도 감사과에다가 의뢰해가지고 이제 법적인 처벌을 한다고 분명히 유세할 때 그랬었거든요. 근데 군수가 되고 나니까 완전히 바뀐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저희가 지금 주민소환까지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단계거든요, 지금.
잘하셨습니다.
예. 근데 모든 증거는 다 있거든요. 있는데. 근데 저희가 이제 그 고발하는, 고발하면서 이제 그 조사 들어가잖아요. 근데 담당 그 조사관이 뭐라고 얘기하시냐면요. 어, 토사 반출 그런 거는 이런 거는 너무 복잡하니까. 근데 저희도 이제 처음 닥치다 보니까 한 가지 사건을 갖고 이렇게 집중적으로 갔어야 되는데 사건이 너무 많다 보니까 이것도 놓고 저것도 놓고 하다 보니까 <laughs> 이게 안 된 거예요. 조사가 제대로 안 들어갔고요. 또 부여경찰서에서 검찰청으로 이렇게 가다 보니까 어, 담당자 소요, 저한테 문자가 왔는데요. 담당자 소요 시간이 삼 일 걸린다고 했는데 저희는 담당자가 누군지도 모르는 사이에 삼 일 만에 이미 판결이 나버린 거예요. <laughs> 그래서 그런 자료들은 예, 지-, 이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기가 찰 일이다.
지금 부여를 보면요. 또 전진산업이라는 게 있거든요.
음.
그 의료 폐기물 있잖아요. 이 조금 전에 제가 얘기했던 거, 했던 거는 저희 오수리 마을 사건이고요. 뭐 다 얘기하자면 끝이 없는데, 예, 그 다음에 또 다음 사건 제가 또 얘기를 할게요.
네, 근데 저기
또 그 장암, 장암에 있는 전진산업이라고 큰 회사예요. 그 회사에서는 그 폐기물 있잖아요. 의료 폐기물. 의료 폐기물을 밤에 크-, 가져와가지고 큰 웅덩이 막 엄청 커요.
어,
임야가. 포크레인으로 엄청 깊게 파가지고 거기다 이제 벽돌 만들 수 있는 제품들을 빼고 나머지는 거기다 묻고 흙 깔고 공구레 깔고 또 흙 깔고 그 위에다 블루베리 심어놨거든요.
묻어버리고. 음.
예. 근데 그 동네가요, 지금 물이 오염돼가지고요, 폐암 걸려서 돌아가신 어르신들이 한두 분이 아니에요.
근데 지금 현재 그 그때 당시에 어, 기자분들이 취재를 하려고 가려고 하니까 부여군청 공무원들이요, 예, 못 들어가게 막는 거예요, 입구에서요.
막, 야,
그러니까 <laughs> 있을 수가 없는 일들이 지금 이 부여 백제의, 백제의 도시에서 지금 일어나고 있어요, 지금.
아, 야, 어,
예, 제가 이런 말하면요, 안 믿어요, 사람들이요. 실제로, 실제로 그 자료가 있고요.
아,
예. 그래서 지금 현 군수님이 더불어민주당 군수님이거든요.
어,
군수님이 유세할 때도 전진산업 그 사건도 적폐청산을 한다고 했거든요. 근데 적폐청산은 지금 싹 없어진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주민소환 그 사건을 지금 거짓말이라는 그걸 제목으로 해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지금 이거 말고도 많아요, 지금요.
네. 아, 예.
예, 지금 여기, 여기까지만 제가 얘기하겠습니다.
아, 예, 수고하셨어요.